한없이 푸른 청산도, 오래도록 풍성했던 바다, 바다가 내어주는 건강한 것들을 더 많은 사람과 나누기 위한 공간. 햇살이 환하게 들어오는 창가에 앉아 잠시 생각을 내려놓고 해양치유공원 프로그램을 누려보세요. 해양치유공원에 오시면 가장 먼저 들르는 곳 건강진단실입니다. 혈압, 체지방, 스트레스, 뇌파 등 개인별 건강 상태와 목표를 파악해 적합한 해양치유 프로그램을 추천해드립니다.
움직이거나 말을 걸지 마십시오. 왼쪽 사진과 같이 자신의 얼굴 중심과 각도에 맞추어
부드러운 조명과 아늑한 의자, 시원한 바다를 바라보게 설계된 곳으로 음향과 진동을 활용해 힐링과 이완 효과를 제공하는 곳입니다. 몸과 마음에 영향을 미치는 특정 주파수의 진동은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로마 테라피를 활용한 공간으로 천연 향기와 아로마 오일을 이용해 신체 및 정신 건강에 도움을 주는 치유관입니다. 만성 기관지염과 항염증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천연 성분을 주 성분으로 피부 미용과 관절 건강에 도움을 주는 공간입니다. 청정바다 완도의 머드에는 풍부한 미네랄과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피부의 탄력과 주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유자 추출물이 함유된 팩은 관절의 통증과 염증을 가라앉히는 특별한 팩입니다. 허브 찜질과 맥반석 온열 베드를 결합한 치유 공간으로 천연 허브 향기를 느끼며 따뜻한 온기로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해 통증 완화와 긴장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냉온수의 온도차를 이용하여 발과 다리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마사지 효과로 스트레스 해소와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천연 해수를 정제해 미스트 형태로 분사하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해수에 함유된 미네랄과 영양소는 피부 미용에도 좋지만 특히 기관지와 코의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해주고 염증을 줄여 호흡기 질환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건강한 호흡 환경을 제공합니다. 해수의 음이온의 편안한 분위기는 깊은 호흡을 유도해 신체의 긴장을 풀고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청산도 바닷가에 자리 잡은 해양치유공원에서는 빠르고 바쁜 세상을 살아내느라 쌓인 피로가 부드럽고 편안하게 덜어내집니다. 푸른 섬 청산도. 그 섬에 가면 푸른 청춘의 기운을 회복할 수 있는 청산 해양치유공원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